자, 우리 이거 벤츠는 똑같죠?
똑같죠?
네, 외관은 뭐 똑같아요.
S는 뭐 이게 고급스러운 거는 제가 진짜 이걸 이 고급스러움 때문에 제가 S를 정말 사고 싶어 했어요. 너무 많이 봐서 이제 고급스러운 것은 이제 알겠어요. 그리고 뭐 그릴이나 뭐 헤드라이트 너무 잘 만들었고 뭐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럭셔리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나 너무 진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이렇게 비교 딱 했는데 딱 봐도 너무 예쁜 여자 같은 거예요.
<laughs>
네.
그래요. 우리 그 옆으로 한번 볼까요? 옆모습 한번 싹 볼. 이야,
이 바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휠이 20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AMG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휠에 AMG 딱 있죠.
아, 네.
예, AMG 딱.
AMG.
AMG kit이 원래는 2016년식까지는 AMG kit이 원래 안 들어갔어요.
그쵸.
S350에. 근데 이게 S350 이제 4MATIC 차량인데 2017년부터는 이제 신차를 뽑으시면 아마도 AMG kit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으로. 맞아요. 맞아요.
진짜요?
예.
요게 이제 한 800만 원 조금 넘게 들여서 이제 해야 되는 건데 금액이 얼마인지 아시죠? 지시 이거 금액이?
거의 한 1억, 1억 4천, 1억 5천 아니에요?
예. <laughs> 1억 3천만 원대고요. 1억 3,300만 원, 뭐 500만 원 요런데 그게 이제 1억 4천대로 이제 올라가요.
네.
근데 AMG 패키지가 들어간 것 치고는 비싼 건 아니다. 가격이 많이 오른 건 아니다.
저는 옛날에 AMG 그래가지고 그 보험 있잖아요. <laughs>
그거는 AIG.
근데 저는 이런 것 하나하나까지가 좀 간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어두울 때 이렇게 여기 불 띵똥 띵똥 되는데.
그건 레이에도 있어, 레이에.
아, 그래요?
네 차 빼고 다 있어.
<laughs> 내 차가 없더라고.
<laughs> 그리고 이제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라인 다 이쁘고 그러는데 사실 그 aerodynamic을 생각하는 차라면 이 라인 자체를 굉장히 끝까지 잘 이어서 공기가 잘 흐름이 되게끔 만드는 게 사실 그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 벤츠 S클래스는 보면은 이 라인, 요 라인 옆라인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옆라인 엄청 중요해요. 예? 라인 요 갑니다. 이렇게 싹 날아가요. 싹 날아가서 이 철판 이 쫙 가서 여기서 그냥 아쉽게도 끝나요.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니지. 이게 선의 그 미학인 거지.
그 끝이 선의 미학이 뭔 소리야? 끝났는데.
이렇게 싹 이렇게 거품처럼 뭔가 사라지는.
<laughs>
뭔가 이렇게 연기처럼 이렇게 그 서예 있잖아요. 서예.
예.
서예 할 때 이렇게 촥 난을 이렇게 치면은 싹 사라지는 그런.
야, 이거 표정 잘하네, 오늘.
<laughs> 왜?
오늘 멘트 좋네. 책 많이 읽었나 봐?
제가 지혜씨 잠깐 도와드리면 사이드 스커트라고 하죠.
아니에요. 네.
이거 바닥 부분을 스커트라고 해요. 예, 스커트에 이쪽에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네.
요런 형태는 흔치 않거든요.
그렇지. 요게 AMG kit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공기가 내려갈 때 차를 다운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아.
바람 때문에 다운되게 만드는 거거든요.
우와.
여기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요만큼 차이예요. 정말 요만큼 차이예요. 요만큼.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요만큼의 차이도 벤츠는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뭐냐면 맞아요.
요만큼도.
기욱 씨 말도 맞고 맞는데 요만큼의 차이가 우리가 공도를 주행할 때 뭐 시내 주행 80km, 100km, 120km 여기는 진짜 요만큼 차이예요. 근데 얘가 이제 서킷 같은 데 들어가서 150, 200을 밟을 때는 얘기가 확 달라지죠.
그죠?
예, 그래서 레이싱카들은 이런 것들 혹은 뒤에 막 이만한 날개 막 붙이고 이게 사실은 그거를 공도에서 붙이고 다니는 거는 저는 솔직히 그 멋이 더 큰 거고 이것도 사실은 멋이죠. 얘가 서킷을 갈 건 아니지만 하지만 이제 고속 주행을 할 때는 얘의 역할이 점점 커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자, 우리 엉덩이 보러 가시죠.